네, 여기 마지막 페이지 95쪽 한번 볼게요. 95쪽도 그림 보니까 뭐 아까 처음에 나왔던 것처럼 하트가 되어 있고, 그 다음 여기도 아마도 뭐 사람이 또 나와 있죠. 세 명이 하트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그 아래도 아마 그 여자 편지를 쓴 어머니와 세 아이겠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하트도 있고, 그 다음에 약간 반지로 보이는 그런 그림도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My love, my heart thinks of you as Christmas is coming.
자, 이때 my love도 아까 나왔던 my dear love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나의 사랑이니까 여보라고 부르는 거겠죠? 그 다음에 my heart, 내 마음이, heart, 마음이 thinks of, 생각한다, 그러니까 떠올린다. 누굴 떠올리냐? You, 당신을. 근데 언제? As는 이때 접속사로 뭐뭐 하면서 이 말이에요. 그래서 Christmas is coming. 그 크리스마스가 coming, 다가오면서 내가 당신을 떠올린다 하고 이제 뒤에 우리가 배웠던 가정법 과거 문장이 한 개 더 나오죠. 자, I would be 여기 읽어볼게요.
I would be so happy if you were with me.
자, 나는 would be so happy. 자, 이번에는 그냥 아까랑 똑같은데 단지 if 절이 앞에 나오지 않고 뒤에 갔을 뿐이에요. 순서가. 그러면 나는 would be so happy. 매우 행복할 텐데 만약 뭐 한다면, 만약 당신이 were with me, 나와 함께 있다면 이 말이에요. 이때 were는 있다. 비동사 있다. 자, 그러면 다시 말하면 아까 말한 것처럼 이때 동사는 과거형이지만 그렇지만 현재 사실에 반대한다고 했죠? 다시 말하면 지금 당신이 내 곁에 없기 때문에 나는 뭐 매우 행복하진 않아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다시 아까 말한 것처럼 바꾸면 내가, 아, 네가, 그죠? As you, 당신이, 이때 현재형으로 바꿔야겠죠. 현재. As you are not, 같이 없어. With me. 나와 함께. 그래서 I am not so happy 가 되겠죠. As you are not with me. 당신이 나와 함께 없기 때문에 난 지금 많이 행복하지 않아 라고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장.
We all miss you so much.
아까 처음하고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머니와 세 자녀들, 우리는 모두 miss you, 그리워한다. 당신을 매우 많이. 자, 그 다음 마지막 단락 한번 볼게요.
I'm sending you a big hug from me and our three little kids.
자, 나는 sending, 보낸다. 이게 보내는 거죠. You, 당신에게 a big hug, 아주 큰 포옹을. 근데 누구의 포옹이냐? From me, 나의. 그리고 from our three little kids, 우리의 세 작은 아이들, 어린 아이들의 그 hug를 보낸다.
Goodbye, dear love.
뭐 잘 지내요, 잘 있어요, 뭐 하고 dear love, 사랑하는 여보 이런 뜻이겠죠, 여보.
My heart is yours.
자, 나의 그 마음은 당신의 것이다. 한데 뒤에 내용이 조금 더 나와요.
Joined to you as our two rings are.
자, 나의 마음은 is yours. 이때 yours는 당신의 것, 소유 대명사. 당신의 것이고, 그런데 joined to you. 이때 joined는 뭐 결합하다, 연결하다 그런 뜻이에요. 원래 join 뜻이 하다 동사로. 자, 그런데 ed가 붙어 있죠. 그러면 이때는 pp 형태, 그러니까 수동태로 볼 수 있어요. 수동태. 자, 그러면 joined to you, 너에게 결합된 채로, 연결된 채로. 근데 마치 뭐처럼, 이때 as는 접속사로 뭐뭐처럼, 마치 뭐뭐 하듯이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our two rings are, 이때 ring은 반지. 그럼 우리 그 두 반지가 그렇듯이 당신에게 연결된 채로 나의 마음은 당신의 것이에요 라고 하는데 as our two rings are에 생략된 게 하나 있어요. 이게 바로 뭐냐면 우리의 반지가 뭐한 것처럼 이렇게 연결돼 있는 것처럼 our two rings are joined 된 것처럼 앞에 내 마음도 당신에게 are joined, is joined 연결돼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뭐 그리움 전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도 연결되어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단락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편지 내용을 좀 잘 이해해 보시고 그 다음에 아래 내용도 한번 풀어보세요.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